고마워요. 너 선물 있는데.
아, 진짜? <laughs> 귀여운데?
음.
어때요? 들어가나요? 어제 그냥 깡소주 마셨어.
맥주로 시작해서 소주를 넘어갔다가
이걸 소다리. 근데 여기 맛있다.
양주산맥이라는데?
나는 이름 부르는
연어였네요?
약간 좀 점잖은 사람이 좋은 것 같아. 아니, 나도 근데 생각보다 말 없는
<laughs> 잘 먹었습니다, 계장님. 언니 누우면 이게 위에 막혀있는 줄 알겠어요. 언니 감사합니다. 대박.
뱁새.
언니랑 너무 닮았어요. 아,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지? 이거 약간 이거 알을 까고 나온 거야.
데미안이네. 알은 세 개다.
잘 어울린다. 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뉴질랜드 이제
갑자기 맥주 4잔. <laughs>
짠. 진짜
그쵸?
이거 맛있어.
맛있어요?
살짝 비슷한데 달라.
과일 향이 더 진하게 나는 것 같은데?
약간 끝맛이 좀 씁쓸한 느낌이어서 자몽 말고 그 중국의 요우즈 알아?
요우티아밖에 모르는데요.
나 과일만 해서 갑자기 요우즈 생각나.
요즈? 유자?
요우즈.
몰라요.
자몽 같은 개 큰 유자가 있어.
아, 어.
IPS 고질라?
고릴라.
고릴라?
네.
Hey.
짠.
지금 언니 일하는 데 말고. 재밌어가지고
너가 진짜 너 얼굴만 해.
잘 가, 잘 다녀와.
안녕.
<laughs> 조심히 가, 조심히 가.
<laughs> 언니 잘 가요.
응.
I can never be nobody number one fan. Your first number one.
맛있겠다. 2분 남았다고? 막차?
빵을 이쁜 걸 찍어야 되는데 더 이뻐요.
깔기 많으면 예뻐요.
저는 원래 금토만 와요.
감사합니다. 아.
근데 연대가.
다시. 맛있니까? 아, 이거 NG야.
응.
응, 응.